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멀입니다. 자, 시골마을 탐방 2편 빈집 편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고 계신 요 파가 심어져 있는 저 앞쪽에 고추 같은데요. 고추가 심어져 있는 요 터들은 사실은 과거에는 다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었습니다. 그나마 지금은 그 사람이 살지 않으면서 주택이 철거가 돼서 이렇게 밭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못한 곳들도 있죠. 이건 아주 잘 활용이 된 사례고요. 이렇게 잘 활용되는 경우도 있지만, 자, 여러분들 여기 컨테이너 보이시나요? 자, 이 컨테이너 다 녹슬고 일부 찢기고 그런 흔적들이 보이는데요. 자, 마당에는 지금 이름 모를 각종 풀들이 즐비합니다. 자, 이곳도 옛날에는 사람들이 살았던 곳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도 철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붕이 다 뜯겨 있습니다. 그죠? 지붕이 다 뜯겨 있어요. 이런데 밤에서 흉가 체험하면 정말 무서울 것 같은데요. 저는 간이 약해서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철거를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에도 과거에는 사람들이 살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안 산지 오래됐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쟁의 폐허가 된 것처럼 처참히 집이 폐허가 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예전에 사람이 다 살았던 곳이고요. 자, 여기는 여러분들 예전에 이 마을에서 사슴을 또 키우던 사슴, 꽃사슴 아시죠 여러분들? 꽃사슴 키워서 거기에서 뿔을 잘라서 또 피를 빼서 이렇게 먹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지금도 아마 있을 건데 여기 사슴을 키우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사슴을 키우지 않고 있고요. 뭐 여기도 예전에는 좀 허름한 주택이었는데 지금은 개조를 좀 해서 이렇게 잘 지금은 운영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빈집 여기도 보시면 예전에 집 터였는데 여기도 지금 이제 집은 없어졌고 여기는 이제 풀을 일부 밭으로 쓰고 계시고 비닐하우스 같은 것들이 보이는데 여기도 집터였습니다. 여기 앞쪽에 집도 좀 지붕이 개량이 좀 되어 있지만 예전에는 일반 전형적인 시골집이었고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저 앞쪽에 보시면 교회가 보이실 겁니다. 교회 십자가가 보이시죠? 저기는 지금도 운영되고 있는 동네 교회입니다. 저 어렸을 때 저는 종교가 없지만 어렸을 적에 저 교회에 가면 크리스마스 이런 때 먹을 걸 줬습니다, 여러분들. 해서 먹을 거 주는 재미에 저길 가고는 했었지요. 자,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가면 초코파이 또 다른 먹을 것들을 줬기 때문에 교회에 갔습니다. 뭐 어떤 종교적 믿음과 신앙이 있어서 가지 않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그냥 먹을 것이 그냥 먹고 싶어서 갔었지요. 오, 저기 고양이가 보입니다. 야옹아, 야옹. 네, 도망가는군요. 자, 그래서 이 교회 어렸을 적에 많이 저도 간혹 그 12월 달 크리스마스 이런 때는 이 동네 교회를 찾아서 오곤 했었습니다. 자, 지금도 조금 건물이 늘어나거나 수리되었을 뿐 교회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예전에 이 교회에서 노는 것도 하나의 놀이문화였답니다. 왜냐하면 놀거리가 자연 친화적이었기 때문에 이런 곳에 와서 노는 것도 그 오는 자체만으로도 하나의 놀이문화가 됐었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 나무가 뭔지 아시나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실 정도면 아실 걸로 보여지는데, 자, 가시를 갖고 있는 이 나무는 뭘까요? 이건 탱자나무죠. 탱자나무. 이 탱자는 꼭 청귤, 작은 청귤 비슷하게 단단한 청귤 비슷하게 생겼는데 먹을 수는 없었죠. 하지만 여기에 그런 열매들이 맺혔는데 여기는 보기 좋게 가지를 다 쳐줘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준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도 지금 비었습니다. 벽 쪽에 금이 가서 보수를 해놓은 흔적도 있지만, 자, 이 집은 비었습니다. 아, 여기가 여러분들 예전에는 경로당으로 활용되던 곳이었는데요. 마을 경로당으로 활용이 되었고, 여기에서 간단한 저기를 팔았어요. 뭐 과자, 막걸리 이런 것들을 여기서 팔았었는데 지금은 경로당이 더 마을 경로당이 별도로 생겼고 여기도 살던 그 분들도 지금은 더 이상 살고 있지 않습니다. 어렸을 적에 제 기억에 아버지가 막걸리를 사오라고 시키시면 그 노란색 주황 주전자를 들고 와서 여기서 막걸리를 주전자에 가득 받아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의 또 추억이 되어버렸는데요. 지금 생각하면 그것도 하나의 좋은 또 추억으로 떠오르네요. 자, 이 집도 여러분들 비었습니다. 시골에 빈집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여기도 대문이 굳게 닫혀 있고요. 예전에 여기 일부 개량을 좀 해서 사람이 살기도 했지만 지금은 더 이상 사람이 살고 있지 않습니다. 자, 사람이 떠난 자리에는 이렇게 풀과 나무가 점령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도 이 상태로 계속 간다고 하면 머지않아 이 풀에 의해 점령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텃밭도 조금 뭐 심어놓기도 했지만 사람은 살고 있지 않습니다. 와서 관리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더 이상 사람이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 참 어렸을 때만 해도 다 사람이 살던 곳이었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사람이 더 이상 살고 있지 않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 시골이라고 해서 뭐 이 시골 마을에 다 빈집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이사 오는 분들도 간혹 계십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시골에 빈집이 늘어나고 있는 것은 어느 시골을 가나 우리 대한민국 시골 어느 곳에서나 거의 공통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현상인데요. 시골에 빈집이 왜 생기나 살펴보면 기존에 살고 계시던 분들이 연세가 많이 드셔서 이제 돌아가셨을 때 그 자손들은 다 외지에서 살고 있고 하다 보니까 더 이상 시골집에 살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시골에는 알게 모르게 예전에는 자기 땅이 아닌 곳에 또 집을 짓고 거주를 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자기 땅이 아닌 곳에 집을 짓고 거주하시던 분들은 그 거주자가 돌아가시고 나면 더 이상 그곳에서 이제 살 수가 없죠. 이래서 자연스럽게 빈집이 생기기도 하고요.
지금 이 동네 산책을 하면서도 사실은 어린아이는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오늘이 토요일이기도 하지만 어린아이라고는 사실 거의 눈 씻고 찾아봐도 찾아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대부분 시골이 연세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부 그나마 젊다고 하는 분들도 사실은 나이가 최소 40대 중반, 50대, 심지어 60대 이렇게까지 분포하고 있습니다. 자, 시골의 노령화, 우리 대한민국 전체의 노령화가 사실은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아직 정점에 이르지는 않았기 때문에 최소 4, 5년은 더, 그죠? 5년에서 길면 아마 10년 정도까지는 더 노령화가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시골 마을 같은 경우도 점점 빈집이 늘어날 수밖에는 없는 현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이 빈집이 늘어났을 때, 빈집이 생겼을 때 줄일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외지에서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데, 사실 외지에서 사람이 들어오는 그런 경우는 뭐 간혹은 있지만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 빈집을 외지인으로 사실 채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기 때문에 시골에서 한번 빈집이 생기고 나면 그 빈집은 쭉 계속 빈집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그나마 이 마을은 빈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심한 마을 가면 뭐 50% 이상, 심지어 그 마을에 뭐 한 몇 가구, 두서너 가구만 사는 마을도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 마을의 경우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그 부모 세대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렇게 흉흉한 빈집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아까 보여드렸듯이 한두 개의 빈집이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런 흐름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고요. 이 한국 사회가 안고 있는 어떤 이 구조적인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시점이 되기 전까지는 크게 개선될 여지가 사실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자, 저 앞쪽도 옛날에는 다 산이었는데요, 여러분들. 그 절개가 되어 있죠. 저기가 아까 저희가 일부에서 보여드렸던 전원주택 쪽이거든요. 네. 자, 여기는 여러분들 창고 같은 그런 구조물인데, 아, 여기도 밤에 오면 흉가 체험해도 될 정도로 무섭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가 예전에는 뭐 담배, 예, 여러분들 이제 흡연자들이 피시는 담배 같은 것들을 건조시키는 건조장으로도 쓰였었는데, 아, 지금은 이제 마지막에는 축사로 활용됐던 것 같습니다. 축사로 활용이 됐었고, 지금은 더 이상 축사로 활용되지 않고 이렇게 쓰레기 더미가 안에 가득 들어 있습니다. 자, 아무도 관리하고 있지 않은 이 공간. 아, 네. 밤에 오면 무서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기도 아마 재활용이 될 일은 없겠죠. 더 이상 여기도 더 이상 활용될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아, 야, 여러분들 이 더 이상 쓰지 않고 방치된 이 폐허가 된 창고 시설 옆쪽으로는 또 저쪽에 교회 십자가가 보입니다. 자, 이 마을에만 해도 교회가 3개가 있습니다. 3개. 이 마을이 시골 마을의 사이즈에 비한다면 교회가 3개씩 있는 것은 사실은 4개군요, 여러분들. 4개입니다. 4개. 이 마을에 교회가 4개나 있는데 마을 사이즈에 비해서는 좀 교회가 많은 편이죠. 네. 예전에만 해도 교회에 막 신도들이 차를 타고 45인승 버스 같은 거 아니면 그거보다 좀 더 작은 미니버스 같은 걸 타고 교회에 많이 오곤 했었는데, 지금은 아마 그 정도까지의 어떤 그 활동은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무튼 교회가 좀 많은 마을이 되겠습니다. 자, 저기 백구가 보이는데요. 황구와 백구가 보입니다. 아, 황구 백구는 저를 보고 짖네요. 꼬리도 흔드는데. 아, 어떤 감정일까요? 자, 이렇게 텃밭에 파, 상추, 옥수수 이런 것들을 심어서 또 재배하는 이런 모습도 보이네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시골 마을, 충청도 어딘가에 있는 한 시골 마을에 와서 좀 탐방을 해봤는데요. 뭐 어쨌든 전원주택에 대한 일부 이야기와 지금 2부에서 보여드린 시골에 공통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빈집에 관계된 이야기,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이야기를 좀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우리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시골에 갈 기회가 있으시다 그러면 시골 마을을 한번 쭉 둘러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이런 현상과 비슷한 현상을 많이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재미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